우기테레비 구독, 좋아요.
좋아요.
야, 뭐 폴도 아니야? 신발 신발 파는 데 아니야? 어, 저 시원한 거 나 아이스티 먹을래.
마실 거 정해놓고 갔다 와. 근데 지금 한 개가 여기.
아이스티 없어?
에이드 있네.
어, 누가 화장실 간 거 아니야? 이거 없는 거니까 누가 지금 간 거 아니야?
어, 그렇지, 썼지. 야, 여기 이쁘다. 아니면 나 벗어.
잊지 마세요.
따르링. 소민이 콧구멍 커졌다.
난 너무 크게 나오네.
나 이거 살려줘.
다시 브이 해봐.
표정이 너무 여유로워졌네요.
커피 한 잔의 여유.
욕심 있다 또.
턱살이 많아서.
아, 두꺼비 살?
아니 귀여운데.
왜?
<laughs> 근데 네가 이렇게 하면 더 사람이 더 샤프해 보여.
예?
그래. 니, 니 나온다.
예?
민다, 민다.
야, 믿었다. 왜냐면 독, 독, 독을, 독사진, 독사진처럼.
이렇게 해봐. 되네.
되네.
그러니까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해라. 그러니까 표정 너무 콧구멍 크게 하지 말고 하나, 둘, 셋.
해볼게.
그렇지. 그리고 표정은 너무 부자연스러워. 턱라인 나오잖아. 사진 찍을 때만 이거를 해라고. 내가 동상 한 십 초 찍잖아. 숨 쉬지 말고 십 초 동안 이렇게 하는 거야.
예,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?
이쁘게 나오려면 뭐.
그때 민망하지 않아?
이신님.
내가 생각하는
예?
넷이 다 같이 하자.
아, 넷이 나가자.
그래.
이 초 안에 끝내야 돼. 그래야 다음 화면이 넘어가.
아, 그건 이렇게 했는데. 띵!
아, 이쪽 다리 올리는 거야.
어.
이쪽 다리.
하나, 하나 이렇게 돌고, 하나, 둘, 셋.
자, 잠깐, 잠깐. 우리 다 나오지?
어. 이렇게 힘차게 돌아야 돼.
힘차게 돌아야겠다.
시작. 시작. 이렇게.
됐다.
이렇게.
본 사람 없지? 어, 볼 사람 없다, 볼 사람 없다.
아, 아, 근데 보고 싶다. 궁금한데.
아 근데 지금 스쿠터 타면 지금.
와.
일단 우리 짐은 여기로 가야 되잖아. 와, 이쪽 거리도 이쁘거든? 이쪽으로 가서 갈까? 에, 저 봐봐. 아, 디에스엘알로 찍고 싶다.
이런 거 있- 아니?
야, 아, 보고 갈까? 보고 갈래?
아니?
나 옷 보러 가는 거 좋아하는데.
어?
어, 옷 보러, 어, 보러 가자, 보러 가자.
어, 한 번만 보자.
겹, 겹땀 안 흘릴 자신 있으면 이거 입고.
이거는 재질이 맞지? 안 낙혀.
이 운지 니 스타일 아이가. <laughs>
아니, 수빈 귀여울 것 같아서.
나 이런 느낌.
어, 이거 예쁘다. 어, 이거 예쁘다, 수빈아.
야,
흰색이네.
어.
그냥 니 핑크 안 좋아한다, 이거.
이 정도 핑크는 괜찮잖아.
어, 흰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야, 갖다 대보자.
그래, 이
아, 이,
이리 와봐.
정도 핑크는 괜찮잖아.
아, 이거는 별론데.
음.
아니, 진짜 별로, 진짜 별론데, 나.
아니 여자 것밖에 없어?
가자.
그래, 가자.
아야, 안경 한번 더 써보고. 따르링!
우와, 이게 기계예요?
그래서 우리가 잘 가고 있는지 한번 볼게, 한 번 더. 어. 에? 이게 뭐야? 고성갈비찜이네.
아, 근데 이거는 창원에서도 있어.
아, 그래?
분위기만.
어. 어. 다시 오자.
그때 진짜 스쿠터 타고 오빠 스쿠터 연습 좀 해와.
어. 아, 근데 진짜 잘 타는데?
안 타봤다면서 뭘 잘 타는데요.
저번에 왔을 때 탔다 했잖아.
어, 근데 그거는 네 명 타는 거야. 거의 그냥 차다, 차. 그 네 명 타는 게 여기 못 와.
<laughs> 찻길 다녀야 되잖아.
어.
차 사이에 끼면 오도 가도 못하고 가만히 서 있어야 되잖아.
예. 어, 그러니까, 그냥 강퇴하다.
매연 다 맡으면서.
칼치기 안 돼?
솔직히 안 돼. 너무 뚱뚱해서.
하자, 안 돼, 안 돼. 어. <laughs> 크기가 애매해. 야, 캐스퍼 크기야. 야, 여기 엄청 힙한데?
어 여기.
슬랩 피자. 아? 야, 우리 이쪽 라인 어딘지 지도 한번 캡처하고 가자. 외워가지고 이 거리를 미리 오자.
오케이 오케이.
어.
황남고택?
좋겠다.
어.
이거 뭔데?
아니 여기 돈 넣고 착착 걸어가면서 사진 찍힌 거 나온대요.
너 그런 거 있으면.
그래? 예? 예? <laughs>
나 지금 시차 적응 중이라고.
아, 오케이. 아따, 막, 저 제주도 안 갔다 되게 그렇다는데, 저 일본 갔다 죽겠다, 죽겠어.
어제 너무 무리했어.
어. 아, 맞네. 차이네 일가네. 나는 시지롱.
찬양 이만. 찬양 이만.
아, 맞네. 우리 다시. 그냥 이거 맞다, 이거지, 뭐.
난 맛있더라.
뭐?
볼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거 자꾸.
볼 왼쪽 가래, 볼 왼쪽.
나,